네, 자, 이 그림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입니다. 이때 B하고 에프디 이 길이가 같다는 거예요. 자, 이때 요 사각형은 어떤 사각형이냐라는 겁니다. 자, 지금 현재 예, 직사각형이다. 체크해 줄게요. 자, 직사각형은요, 모든 각이 구십 도지 않습니까? 자, 그럼 얘하고 얘도 자, 구십 도가 될 거예요. 자, 그리고 직사각형은요, 평행사변형도 되기 때문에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어떻습니까? 같죠. 자, 그럼 얘들아, 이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요 삼각형 보이실까요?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삼각형 보이시죠? 자, 두 개는 자, 합동입니다. 자, 지금 직각이죠? 자, R입니다. 자, 빗변 같죠? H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 같잖아요. 그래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다 이 소리인 거야. 자, 그럼 얘하고 얘하고 합동이기 때문에 나머지 요 변의 길이도 어때요? 같겠죠. 그래서 자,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어떻다? 같다라는 거야. 자, 근데 얘들아, 이거 직사각형이랬잖아요. 자, 그럼 얘들아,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어때요? 같죠? 자, 거기 똑같은 길이를 자, 뺐기 때문에 자, 결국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어떻습니까? 같다가 되겠죠. 요렇게 요렇게도 길이가 같아요. 자, 그럼 얘들아 또다시 자, 요 아이는 이제 직사각형도 되지만 평행사변형도 되죠. 자, 그래서 자, 요렇게 평행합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알고 있느냐? 자, 우리 자, 그 사실을 알고 있죠. 한 쌍이 평행하고요. 자, 그 길이가 같으면은 자, 뭐가 된다 했죠? 평행 사변형이 된다라고 했던 거 기억할 수 있겠어? 어, 그렇죠. 자, 그래서 이제 요 사각형을 보시면 자, 한 쌍이 평행하고요. 자, 그리고 그 길이가 어떻다? 그 길이가 같습니다. 자, 따라서 요 사각형은요. 자, 어떤 사각형입니까? 네, 평행 사변형이 되겠죠. 자, 정답은 자, 평행 사변형이 되겠네요.